안녕하세요. 오늘도 저희 정우부동산랜드를 방문하신 고객 여러분을 진심으로 환영하면서 오늘은 나주 토계동에 있는 토지 매매를 안내해드리겠습니다. 부동산의 위치는 전남 나주시 토계동 토계동 송학마을 토계 삼 동 사무소 앞쪽에 있는 도로에 접한 토지 매매가 되겠습니다. 이 부동산은 나주 케이티엑스 전철 역사 부근에 있는 지금 아파트 단지 옆에 있는 송학 십팔 길에 접해져 있는 이곳 철로에 지하 터널을 진입하셔서 진행하시면 토계 안길로 진행하셔서 바로 토계 이동 사무소가 있는 지금 보시는 사무소 앞쪽으로 직진하여서 드론 학교가 있는 송학 삼통 사무실과 또 어, 송학 노인정이 있는 그런 마을로 진입하시면 되겠습니다. 이곳 사거리에서 바로 직진하셔서 지금 송학 일길로 진입하시면은 이 도로의 전면이 약 백여 미터 접해져 있는 그러한 토지가 되겠습니다. 이곳은 도시지역 제일 종 일반 주거지역으로 되어 있는 그러한 현재는 답으로 되어 있지만 장차 우측에 있는 토지들이 주거지이기 때문에 진입로를 개설해야 된다든가 지금 보시는 건물이 삼통 사무실과 바로 마을 공영 주차장 경계선 라인 우측부터 도로에 접해져 있는 토지가 되겠습니다. 장차적으로 어, 투자가치적으로나 건축물을 축조할 수 있는 그러한 일종 일반 주거지역 토지가 되겠고 타원형 부분은 중심부가 되겠고 이어서 상세한 내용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보시는 사진이 그 토지의 형태를 나타내는 지형도가 되겠습니다. 보시는 도면은 그 토지의 지적도 적색 부분이 되겠고 송학 일길의 전면이 백여 미터 접해져 있는 모습이 되겠습니다. 토지 주변의 도로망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송학마을 드론학교, 지금 송학 경로당 앞쪽에 송학 일길에 접해져 있으며 영산강면로에서도 진입이 가능한 깜박거리는 위치에 있는 토지가 되겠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일월경에 입주 예정인 자이 리버파크 천오백오십사 세대 지금 부지 근접에 있는 토지가 되겠고 지금 보시는 도로는 나주 나주 힐스테이트 하임 아파트 앞길인 송월 십팔 길에서 진입하시면 지하 철로 지하 에, 터널을 통과하시면 되겠습니다. 바로 지금 보시는 길이 토계안길 진행하셔서 바로 토계 이동 사무실 앞을 경유하여서 직진하시면은 본토지로 가는 도로가 되겠습니다. 본토지는 나주 시내의 토계동 삼통 사무소와 송악 노인정 앞에 드론학교 입구에 있는 도로에 접해져 있는 송학 일길의 송학마을 앞 토지 한 필지로 구성된 토지가 되겠습니다. 토지의 용도 지역은 도시지역, 제일종 일반 주거지역, 가축사육 제한구역, 비행안전 삼 구역, 배수구역으로 되어 있습니다. 해당 토지에 접해져 있는 송학 일길의 모습이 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곳은 마을 공동 주차장 및 체육시설이 있는 부분의 우측이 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환경이 하절기 때 농산물이 식재하기 위해서 지금 준비하고 있는 그러한 하절기 때의 파종 단계에 있는 본토지의 형태 모습이 되겠습니다. 도로 우측에 있는 토지고 우측에는 일종 주거지역들이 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환경이 동절기, 지금 현재 추수 후에 해당 부동산의 그러한 전경이 되겠습니다. 이곳은 제일 종 일반 주거지역이기 때문에 분할하여서 건축을 여러 채 행할 수 있는 그러한 이상적인 토지고 도로의 전면이 백여 미터 접해져 있습니다. 해당 토지의 면적으로는 삼백사십 평, 지목은 답으로 되어 있습니다.
Rise from the ashes, from the anger.
본토지는 마을 앞 송학 일길 반대편에 있는 토지로서 전면이 약 백여 미터, 길이가 송학 일길에 접해져 있는 그러한 토지가 되겠습니다. 참고로 제일 종 일반 주거지역에서는 건축시의 건폐율은 육십 퍼센트 이내, 용적률은 백 퍼센트 이상 이백 퍼센트 이내이나 시 조례에 따라 약간 다를 수가 있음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주변 환경으로는 바로 부근에 이천이십오 년 일월경에 입주 예정인 자이 리버파크 천오백오십사 대가 신축 중이고 있어서 차후 주변의 인프라가 확충되어 주변이 활성화될 것으로 판단되는 장래가 기대되는 그러한 투자성 있는 부동산이 되겠습니다. 추천 용도로는 비닐하우스를 설치한다든가 또는 개발행위 후 다양한 건축물을 지을 뿐 농가주택, 제조시설, 복지시설, 장기 투자지 등 예상되는 저감한 위치의 그러한 부동산이 되겠습니다.
교통편으로는 나주 송월택지 이 지구에서 나주로에서 나주에 있는 나주 힐스테이트 하임 아파트 앞길인 송월 십팔 길로 진입하여서 진행 토계동 송학 일 길 송학 노인정 앞 토계동 삼 동 사무소 앞에 있는 그런 한 필지로 구성되어 있는 토지가 되겠습니다. 매매 가격은 본 영상의 하단에 표시되어 있는 물건 번호나 물건 제목을 클릭하시면 물건의 내용을 상세히 설명하였고 아랫부분에 매매 가격도 표시하였으니 참고하시면 큰 도움이 되실 겁니다. 이번 기회에 여러분께서는 나주 토계동에 있는 도로가 전면이 약 백여 미터 접해져 있는 일종 주거지를 구입하셔서 분할하여서 지인들과 함께 멋진 농가주택이나 또 투자성 다양한 용도로 활용할 수 있는 기회를 꼭 붙잡아 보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오늘도 저희 정우부동산랜드 티비를 방문하신 고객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올려드리며, 저희 부동산에서는 양질의 부동산을 엄선하여서 그 정보를 여러분에게 신속히 제공해 드릴 것을 다짐하고, 나가실 때는 잊지 마시고 꼭 구독, 좋아요 또는 알림 설정을 눌러주시면 저희 부동산이 발전되는 데 큰 도움이 되겠고, 또 어, 여러분께서는 빠른 정보를 받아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오늘도 건강하시고 행복하시며 감사합니다.